네, 반갑습니다. 부산진구청 부구청장 김병기입니다. 오늘 우리 부산진구에서 준비한 내용은 데이터와 플랫폼 기반 LWP 15분권 도시 선도도시 부산진구를 만들겠다는 목표 하에서 개인 맞춤형 데이터 기반 신발 관광산업 육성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세 가지 사업입니다. 특히 15분권 도시는 국토부에서 지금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라서 거기에 맞췄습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 저희들이 스마트 기술을 사용해서 기존 도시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부산진구에 어떤 강점이 있길래 우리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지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본론에서 세 가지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민간학 거버넌스 구축 현황과 예산 매칭 사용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론에서는 새로운 스마트시티 모델을 개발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정부에 기여할 수 있는지, 정부의 스마트시티 사업에 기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자, 먼저 서론입니다. 기존 도시의 문제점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스마트시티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리 부산진구 같은 경우에는 지역 핵심 산업인 신발이 많이 쇠퇴가 되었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노인인구가 20% 이상이 되어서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이 많기 때문에 환경오염 문제 같은 것도 많이 발생하고 있어서 저희들은 스마트시티 기술을 활용해서 LWP 15분권 융합사회를 만들려고 합니다. 즉, 도보나 자전거로 15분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라이브와 워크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리빙에는 통합 주거와 식사를 제공하는 통합 돌봄, 그리고 신발에는 창업과 연결되는 워킹, 그 다음에 의료관광은 플레이에 해당되겠습니다. 저희들의 스마트시티 사업은 기본적으로 스마트시티의 기술적인 흐름, 즉 센서에서 데이터를 수집해서 클라우드에 모아서 빅데이터로 가면 AI로 분석해서 최종 서비스를 하는 이런 구조에 기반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세 가지 모든 사업이 이런 기술적인 흐름에 기반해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거버넌스 구조로는 지방정부뿐만 아니라 기업, 시민, 연구원까지 참여해서 하는 구조고요. 이러한 모든 사업들을 우리 신발 건강 의료 사업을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에 탑재해서 LWP 융합사회를 만드는데 기본적으로 데이터 AI 사업입니다. 그리고 리빙 랩을 활용해서 사용자 피드백을 끊임없이 받아가면서 수정해 나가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러면 왜 우리가 이런 사업을 준비하게 됐는지 우리 부산 진구의 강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부산 서면은 공시지가 부산 1위고요. 전국 3위의 유동인구 지역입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전국 최대의 신발 공장과 대기업 삼성 LG가 사실 여기서 다 태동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최근 그 부산, 울산 작년 12월 달에 광역철도가 개통이 되었고, 금년에는 마산까지 연결돼서 부울경 특별지자체 교통절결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모든 점을 인정받아서 우리 산자부에서 서면 신발산업 성장 거점 특구로 지정을 작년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 부산진구는 통합돌봄 시범도시로서 복지 생태계를 선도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 100대 사업 중에서 지역사회 돌봄 사업이 있는데 저희들이 전국 16개 시도 중에서 하나로 선정이 돼서 행안부로부터 가장 잘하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옛날처럼 기초수급자한테 붕어빵 찍듯이 돈을 나눠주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지역에서 알아서 주도적으로 어떤 사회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면, 부산 서면 같은 경우에는 전철역 500m 반경에 370여 개의 의료기관이 밀집해서 아마 밀집도가 전국에서 1위가 될 겁니다. 이러한 강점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들이 이번 사업을 준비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는 본론이 되겠습니다. 산업화 시대에는 대량 산업 생산과 대량 소비의 시대였다면 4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전환 시대에서는 플랫폼 기반에서 수요 기반에서 맞춤형 다품종 소량 생산인데요. 먼저 첫 번째 사업의 신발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A4 용지 위에 발을 얹고 이것을 척도로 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 발치수를 소상공인, 우리 그 창업 상공인들한테 보내서 직접 신발 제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 피형 연구소와 지금 협업을 해서 스마트 모듈을 개발하는데 신발 밑창에 어떤 그 모듈을 넣게 되면 블루투스로 휴대폰에 연결돼서 여기는 자이로 센서가 있어가지고 얼마큼 하루에 걷게 되는지 그리고 운동량, 걸음걸이까지 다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맞춤형 신발을 만들면 저희들은 이러한 데이터에 기반해서 창업회사들이 신발을 만들어서 메타버스에서 팔 수 있도록 네이버 제페토와 협업할 생각입니다. 예, 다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스마트 모듈을 장착하게 되면 걸음걸이라든지 보행거리 다 이렇게 이런 정보들을 축적할 수 있기 때문에 걷기 운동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런 개인별로 어떤 운동 계획을 수립할 수 있고요. 또한 그 정부에서는 신발 안 신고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신발로부터 전국민 데이터를 받아서 도시 지형에 대한 정보를 받아서 도시 공공계획에도 반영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사업이 개인정보 기반의 어떤 맞춤형 돌봄 서비스인데 식사 주거 서비스인데요. 오프라인에서 이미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린다면 당뇨가 있으면 설탕을 줄여야 되고요. 고혈압이 있으면 소금을 줄이듯이 맞춤형으로 해서 저희들이 어떤 식사 제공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오프라인에서 동의과학대의 호텔 경영학과 그 요리사들과 학생들과 풀무원의 재료 그리고 자활지원센터 배달로 원래는 배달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지금 코로나 상황으로 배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상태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주거 서비스도 어떤 sensing 기술에 의해서 맥박이라든지 이런 운동량을 갖다 측정해서 개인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부산진구에서는 오프라인에서 이미 사업을 해왔기 때문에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1000명 정도의 어떤 데이터 수집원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우리 국토부에서 지원해 주신 여러 가지 사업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각종 돌봄 주택을 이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아까 sensing 기술을 적용한다면 바로 스마트 헬스 기술과 다중 어떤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제 공공 데이터 의료 분야 사업인데요. 이건 간단히 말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서면에 750개의 엄청나게 많은 의료기관들이 모여 있는데 의료기관의 공급 정보와 외국인 수요 정보를 의료 관광 플랫폼에 연계를 시켜서 제공하는데 저희들은 이미 거버넌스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여기 의료기관들로 해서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원을 해주시면 이 지금까지 진행해왔던 오프라인 사업을 온라인과 함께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민간화 거버넌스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저희들은 저렇게 중앙부처와 부산시와 협업이 되어 있고 연구원 그리고 민간기업과도 협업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예상 매칭 계획인데요. 사실은 플랫폼 개발 데이터 클라우드 서버에 절반의 돈이 들어갑니다. 20억 이상이 들어가고 나머지 신발 통합 돌봄 의료 분야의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으로 쓸 건데 모두 균등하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신발에 15억, 통합에 뭐 18억 이렇게 중요도에 따라서 달리 사용할 것이고요. 저희들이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세 개 분야를 이왕 하나의 플랫폼을 개발하는 김에 세 개의 사업을 동시에 얹게 되면 시스템 구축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저희들은 이번에 플랫폼에 기반해서 시민수요 참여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해서 데이터 기반 도시 혁신을 하고 새로운 스마트시티 모델 개발해서 확산하고자 합니다. 이 옆에 있는 게 STEPI 보고서에 나와 있는 건데요. 사실은 디지털 공간도 중요하지만 물리적 공간도 참 중요한데 부산 진구와 같이 밀집된 도시에서는 데이터 수집이 용이하고 시스템 구축 비용도 절약할 수 있고 LWP 외에도 러닝까지 가능한 LWPL 모델을 우리가 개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